근데 이안리 작가님을 여러 점 소장하고 계신데 이안리 작가님을 좋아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네, 맞습니다. 이안리 작가는 일단 인간적으로 되게 인간성 있고, 이제 그리고 감각적이고, 그 연인들이 사랑을 할 때 불처럼 활활 타오르잖아요.
음, 음, 네. 음, 네.
활활 타오르고 나면은 뭐가 남죠?
제 상처.
네, 재가 남았는데 그 재가 남아있는 그 잿더미 속에서 피어오르는 뭔가 희망 같은 존재, 천사가 나타나서 좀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잖아요.
음. 그럼 이런 어두운 부분이 재 같은 표현인 거구나.
네, 맞아요. 작가로서 가지고 있는 자질들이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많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.
음, 음.
여기 또 보시면은 되게 질감이 되게 잘 느껴지잖아요.
네. 이게 재료가 뭐예요?
이거는 모래랑 물감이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, 이 연결, 여기 벽을 보시면은 이 질감하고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.
아, 음, 그러니까요. 아, 아.